네, 안녕하세요. 노멀케이언니입니다. <laughs> 네, 오늘은 제가 이런 운동복을 입고 나왔잖아요. 기대하셔도 좋으실 것 같아요. 일단 오늘은 제가 먼저 이 티알고라는 제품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지금 이제 선판매가 칠월에 있었고요. 십일월에 본판매 출시 예정입니다. 먼저 여기 티알고의 제품 구성과 그리고 성분 것들을 제가 알려드릴게요. 어, 요즘은 그 코로나 이후 시대라고 할 정도로 어, 건강관리에 되게 많이 신경 쓰시잖아요. 음, 예전에는 그 운동을 이제 살을 뺄 다이어트 목적으로 하거나 아니면 전문 운동 트레이너들이 헬스장 가서 운동을 했다 하면 어, 요즘은 진짜 날씬하신 분들도 그리고 몸매 진짜 좋으신 분들도 그 유지하시기 위해서 또는 건강과 면역을 꾸준히 관리하시기 위해서 운동을 많이 하시잖아요. 코로나 이후 시대에서 가장 조금 핫한 아이템이 있어요. 그게 바로 홈트. 홈트 정도로 엄청나게 그 관련 업종들이 많이 성장을 하고 있고 앞으로도 훨씬 더 성장을 할 거라고 예상을 하고 있다고 해요. 네, 거기에 발맞춰서 저희 뉴스킨에서도 이렇게 세상에 없었던 이런 보충제를 출시될 예정입니다. 저는 지금 이걸 시음을 하고 체험을 하고 있는데요. 그런 저의 경험과 그런 느낌들까지 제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일단 먼저 티알고 이 제품은 티알고 이 pre-workout과 이 post-workout 이 두 가지가 two-in-one 제품이거든요. 두 가지로 같이 구성이 되어 있고요. 이 pre-workout 또 이렇게 네, pre-workout이에요. 먼저 이렇게 물을 준비했어요. 보여드리려고요. 일단 저는 얘가 눈으로도 너무 예뻤어요. 이렇게 이렇게 전에 드시는, 전후로 드시는 제품인데요. 헉, 보이시나요? 이렇게 핑크 색깔 너무 예쁘죠? 이게 보통 현재 많이 나와 있는, 시중에 나와 있는 부스트 제품, 부스터라고 할 수 있는 제품이에요. 운동 전이나 활동 전에 영양 보충 그리고 에너지 up이 필요할 때 먹는데요. 보통 우리 아침에 일어나시면 피곤하시면 보통 커피를 좀 많이 찾으시잖아요. 이제 커피 대신 pre-workout 한 잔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예쁜 핑크 색깔은 레드비트 분말을 사용했고요. 스테비아라는 것으로 단맛을 냈어요. 그리고 드셔보시면은 약간 상큼 베리향? 상큼 베리향이 있고 <clears throat> 청량감이 조금 있어요. 저는 사실은 얼음을 좀 동동 띄워 먹으니까 시원하고 훨씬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주로 얼음을 많이 넣어서 먹는 편이에요. 이거는 한 박스에 열다섯 개별 포장 되어 있고요. 어, 그리고 십이 그램에 사십오 칼로리입니다. 어, 일단 먼저 주 원료부터 저희가 알아볼게요. 어, 주 원료에 보시면은 비타민 D, 판토텐산이 주 원료예요. 조금 의아해 하시는 분들도 많으시더라고요. 지금 현재 시중에 출시되어 있는 이런 부스터와 그리고 주 원료가 조금 달라요. 어, 제가 이번에 어, 공부를 하면서 그러니까 일단 시중에 나와 있는 부스터는 카페인이나 그리고 베타알라닌이 주 성분으로 어, 요거는 약간 교감신경을 자극해서 몸에 무리가 간다고 해요. 그래서 매일 먹기에는 조금 그렇다, 그리고 조금 잘 나랑은 부스터는 잘 안 맞았다라는 의견들이 많으셨고요. 그리고 보통의 고강도 운동을 하시는 분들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이들 챙겨 드시는 분들이 대부분이셨어요. 그리고 이제 이 제품은 고강도의 운동을 하시는 분들도 드셔주면 너무 좋겠지만 요가나 등산, 그리고 사이클링, 어, 또 집에서 홈트 하시거나 조금, 어, 활기찬 이런 라이프 스타일을 위하시는 분들을 에게 추천하는 제품이에요. 또 운동을 하시는 분들보다는 대중적으로, 어, 챙겨 드시는 분들이 많으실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 그리고 단순 단백질 보충제가 아니라 저희 이제 토탈 케어 제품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저희 파마넥스의 육 에스 공정, 까다로운 거 아시죠? 엄청나게 까다로운 공정을 기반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몸에도 안전하게 만든 제품입니다. 어, 그러면 주 원료 비타민 D가 왜 주 원료로 들어갔는지 조금 더 자세히 제가 말씀드려 볼게요. 우리나라 사람들의 구십삼 퍼센트가 비타민 D 부족 현상이라고 해요. 그리고 보통 하루에 이제 네 시간 이상 정도 햇빛에 노출을 해야지 부족하지 않는데, 어, 요즘은 그러기 좀 쉽지 않잖아요. 너무 이제 땡볕이기도 하고, 그리고 또 밖에 외출하기도 조금 그래서 보통 집에서 생활하는 경우들이 많기 때문에 비타민 D가 많이 부족하신 분들이 많다고 해요. 그래서 비타민 D가 부족하면 어떤 문제가 있냐 하면은 뼈 건강에도 문제가 생기고, 또 만성 피로, 우울증, 비만, 심혈관 질환, 골다공증, 또 뼈의 합성을 도와주는 그 기능도 떨어지게 된다고 해요.
진짜 엄청 중요하고 많은 부분들이 비타민 D가 필요로 하는 것 같은데, 어, 비타민 D는 하루에 천 아이유에서 요즘은 사천 아이유까지 권장량이 상승되었다고 합니다. 어, 그만큼 우리 몸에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기 때문에 주 원료로 비타민 D가 pre-workout에 들어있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을 또 해요. 그리고 이제 pre-workout과 이제 post-workout에도 이제 비타민 D가 다 들어있는데 요거를 두 가지 다 드셨을 때 천오백 아이유를 섭취할 수 있어 필요한 것만큼 부족함 없이 이렇게 나오는 것 같고, 또 이제 특히 운동을 하게 되면 이제 비타민 D가 많이 소모되기 때문에 운동을 하시는 분들이라면 꼭 보충을 해줘야 되는 그런 주 성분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티알고에 비타민 D가 주 원료로 쓰이지 않았나라고 또 생각을 한번 해봤어요. 그리고 주 원료의 두 번째, 아까 뭐라고 했죠? 제가 판토텐산이라고 했잖아요. 판토텐산은 비 파이브, 비타민 B 복합체인데요. 지방, 탄수화물, 단백질 대사랑 그리고 에너지 생성에 필수적인 역할을 합니다. 어, 여기에는 판토텐산은 일 점 오 밀리그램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어, 그리고 주원료와 부원료가 이제 부원료도 진짜 대단한 것들이 많이 들어있더라고요. 어, 팔라티노스, 로이신, 갈라나 추출물, 콜린 이렇게 네 가지가 있어요. 저도 이번에 공부를 하면서 되게 많이 알게 되었는데요. 하나하나 한번 살펴볼게요. 먼저 콜린. 이 콜린은 아까 저희 주원료였던 판토텐산과 함께 작용하면 시너지를 내는 원료입니다. 그래서 같이 짝꿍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뭐가 좋냐면 정신 집중에 <laughs> 효과가 있다고 해요. 그리고 비타민 D와 같이 임산부 구십 퍼센트 이상이 콜린 부족이라고 합니다. 저는 이거는 이번에 처음 알았어요. 임신 중에 콜린이 부족하면 아이의 두뇌 발달 저해가 된다고 해요. 디엔에이 생성을 돕고 신경 전달과 근육 이동을 돕고 그리고 노화 방지, 신경 전달 물질 역할을 한다고 해요. 어, 많은 역할을 하고 있고 그만큼 중요하다고 저는 진짜 한 번 더 느꼈는데, 음, 운동 후에 근육 손상을 복원해주고 단백질을 더 튼튼하게 해주고, 어, 또 피부가 좋아진다고 해요. 참 좋다, 그쵸? 그리고 스트레스 완화가 되는 효과도 있대요. 아, 정말 왜 이렇게 이거를 넣었는지 저는 진짜 점점 더 알 것 같더라고요. 과라나 추출물이라는 게 있어요. 이 과라나 추출물은 브라질 사람들의 힘의 원천이라고 할 정도로, 어, 유명하대요. 주 원료가 또 비싸기도 해요. 그런데, 어, 브라질의 덩굴 식물이라고 해요. 천연 카페인이에요. 여기에도 카페인이 들어갔습니다. 근데 그 카페인이 천연 카페인이에요.
작은 베리고요. 각종 영양소로 가득 차 있다고 해요. 그래서 칼로리도 낮은, 낮음에도 불구하고 단백질, 섬유질을 함유하고 있기 때문에 커피보다 당연히 좋다고 합니다. 그리고 가라나는 커피 원두보다 세 배가 많은 카페인이 함유되어 있지만 순하고 안전하다고 합니다. 순하고 안전하다고 합니다. 그 외에도 정신건강, 소화기능, 스트레스 감소, 체중 감소, 심혈관 기능, 혈액순환, 항산화, 탈모, 비듬두피 건강에도 좋다고 합니다. 진짜 엄청나게 좋은 그런 것들을 많이 역할을 하네요. 그 헐리우드 배우가 요거 먹고 되게 좋아졌다고도 하면서 유명해졌 성분이라고 해요. 일단 일반 카페인 식품보다 신경계 자극을 하지 않는 천연 카페인이기 때문에 안전한 제품이고요. 미국 에프디에이에서 인정받은 매일 드실 수 있는 부스터 제품입니다. 자, 다음은 팔라티노스라는 원료인데요. 이거는 이제 탄수화물 중에 이당류에 해당이 되고요. 고가 원료예요. 비싸요. 그리고 유일하게 당뇨 환자에게 쓸 수 있는 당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특별한 부작용이 없고 에너지가 떨어지지 않도록 혈당을 유지할 수 있게 도와주는 역할을 합니다. 마지막으로 로이신, 루신이라는 필수 아미노산인데요. 몸에서 제일 많이 쓰인대요. 시중에 나와 있는 많은 업체에서 사용 중인 단백질에 들어있는 원료이고요. 어, 운동하고 나서 단백질 공급을 하고 운동을 하지 않은 날에도 이제 액티비티한 하루를 보내고 싶으면 아침에 이제 pre-workout 이거를 섭취한다면 이제 오후에 챙겨 드시기를 저는 추천해드리는 게 아까 이 post workout이에요. Post workout은 초코맛, 바닐라맛 두 가지로 나와 있습니다. 어, 먼저 아까와 동일하게 이 한 박스에 열다섯 포로 개별 포장이 다 되어 있어서 들고 다니기에도 편하고요. 음, 바닐라는 이백오 칼로리, 초코맛 이백십 칼로리. 네, 이렇게 있습니다. 비타민 D 천 아이유가 함유되어 있어서 아까 같이 드시면 천오백 아이유가 하루에 드실 수, 섭취할 수 있는 비타민 D 양이라고 했죠. 어, 그리고 운동 후에 보통 이십, 삼십 분 이내에 섭취하시는 거를 권장하고요. 여기 똑같이 인공 착색료 무첨가입니다. 어, 먼저 저는 일단 제가 먹어봤을 때 너무 맛있었어요. 일단 보통 단백질 보충제가 맛이 없다는 의견들이 되게 많았거든요. 근데 이거는 진짜 정말 정말 맛있어요. 이게 아이스크림을 먹-, 만들어서 먹어봤는데도 진짜 맛있었어요. 그 약간 저는 개인적인 의견으로 호두마루 맛 있잖아요. 그런 호두마루 맛, 그리고 또 고급진 바닐라 아이스크림 맛, 그런 맛이 조금 나는 것 같았고, 그리고 또 초코 맛은 느끼함이 하나도 없었어요. 느끼함이 하나도 없어서 저는 진짜 너무 맛있고 물에 그냥 타 먹어도 진짜 맛있어요. 그리고 입자가 그 얇다고 해야 되나요? 그래서 잘 물에도 잘 희석도 잘 되고 저는 일단 맛으로는 일 등일 것 같아요. 일 등일 것 같고, 어, 먼저 그 제가 여기, 여기에도 주성분 그런 거 알려드려야 되겠죠? 음, 자, 일단 post workout은 유청 단백질 십오 그램, 카제인 단백질 오 그램으로 단백질이 이십 그램이 들어있습니다. 어, 이거는 사실은 이 배합은 이 뉴스킨 파마넥스만의 이런 그 배합, 배합이죠. 유니크한 배합으로, 어, 흡수율을 높여주고 빠른 단백질 합성과 그리고 천천히 단백질 합성을 할 수 있게 블렌딩 되어 있습니다. 네, 요거는 저희가 지금 뉴스킨만의 그런 것 같아요. 자, 유청 단백질은 더블유피씨라는 농축 유청 단백질인데요. 어, 칠, 팔십 퍼센트가 단백질이라고 해요. 그래서 근육 결합 조직의 구성 성분이고, 카제인 단백질은 효소, 호르몬의 합체 구성 성분이라고 합니다. 어, 운동 효과를 극대화해주는 그런 역할을 한다고 해요. 보통 시중에, 어, 판매하고 있는 단백질이랑 가장 큰 차이점이 하나 꼽자고 하면 이 post workout에 글루코사민이 들어있는 유일한, 국내 유일한 단백질 보충제라고 합니다. 보통 글루코사민과 비타민 D는, 어, 운동을 하시는 분들은 따로 섭취를 꼭 하셔야 하시는 그런 성분이에요. 운동으로 인해서 이제 관절의 물이나 연골 그런 건강에 도움을 주기 때문에, 어, 그 글루코사민이나 비타민 D를 꼭 섭취하라고 권장, 비타민, 종합 비타민을 섭취하라고 하거든요. 근데 제가 한번 그 바이크, 브이알 바이크를 체험을 했을 때 진짜 무리하게 급격히 운동 안 하다가 했기 때문에 그때 느낌 있잖아요. 아, 이거 다음날 일어나면 뭉칠 각이다, 이렇게 딱 그렇게 있었는데, 어, 운동 후 post workout을 다 섭취를 하고 그 다음날 생각보다 근육 뭉침도 없었고 그 느낌을 거의 잘 느끼지 못했어요. 저는 그때 진짜 아, 좀 느꼈거든요. 제가 몸소로 느낀 부분도 실제로 경험을 했었고, 그리고 여기에 주 원료로 비타민C, 비타민 E가 주 원료로 포함이 되어 있어요. 운동 후에 이제 유해산소로부터 세포 보호를 해주고 노화 방지, 항산화까지 해주는 거예요. 진짜 진짜 최고의 조합인 것 같아요. 보통 운동 많이 하고 헤비 많이 찌고 하면 늙는다라고 생각을 하잖아요. 보통 지금 현재 뛰고 있는 선수들도 보면. 근데 그런 이제 항산화까지 케어까지 해주는 그런 거고요. 요것도 똑같이 음, 단맛을 내는 설탕 대신 스테비아로 성분을 넣었고요. pre-workout에도 들어간 필라티노스가 포함되어 있어서 천천히 지속적으로 에너지 유지하는 데 도움을 주는 성분도 들어있습니다. 어, post workout은 단백질, 글루코사민, 항산화까지 영양 공급이 충분하게 조합된 식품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거는 저는 사실 운동하시지 않는 분들도 약간 나이가 있으신 분들 단백질 필요하잖아요. 그러면서 이제 건강을 유지를 위해서 필요하신 것 같아요. 꼭 운동을 하지 않으셔도 저는 조금 음, 성장기에도 충분히 필요하고 나이가 든 고령에게도 필요하고 전 세대에 아울러 저는 꼭 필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이제 매 끼니에 삼십 그램의 양질의 단백질을 섭취하게 되면 계속 체지방을 연소하는 몸으로 유지가 된대요. 그래서 요요가 방지가 되고 기초 대사량이 높아지기 때문에 결국은 살이 찌지 않는 체질로 내가 바꿔가는 게 단백질이 진짜 중요하다고 하거든요. 운동을 하는 것도 진짜 중요하지만 회복하는 것도 정말 정말 중요해요. 근피로도나 근육 회복을 위해서 충분한 휴식이 필요하고요. 그리고 자는 동안에 간에서 지방대사 합성을 하고 해독을 하기 때문에 영양 공급이 진짜 중요합니다. 운동으로 자극이 된 근육이랑 이 뼈 관절의 회복에 도움을 주기 때문에 어, 저는 이번에 이 티알고 제품, 투인원 이 제품이 진짜 많은 사람들에게 필요하다고 저는 진짜 생각이 들었고, 어, 필요한 영양소가 페, 그 포함이 되어 있어서 많은 분들에게 진짜 추천을 해드리고 싶어요. 하루에 한 번 pre-workout 그리고 post workout을 챙기시면은 어, 액티비티한 라이프를 누리시고 싶으신 분들, 어, 그리고 또 체지방이 좀 잘 안 빠져서 이게 살이 잘 안 빠지시는 분들, 그리고 탄력 있는 몸매를 유지하고 싶으신 분들, 또 매일 피곤해가지고 막 <laughs> 골골거리시는 분들, 건강을 위해서 운동하시는 분들, 또 그런 분들 있잖아요. 운동 너무 하고 싶은데 몸이 안 따라줘가지고 포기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 그리고 보충제를 먹고 싶은데 아, 좀 안전한 제품을 찾고 있었다 라고 하시는 분들까지 필요한 영양소가 포함되어 있어서 많은 분들에게 추천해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어, 피트니스계의 세이프티를 책임지게 될 이 단백질 보충제로 저는 자리 잡을 것을 확신합니다. 진짜 건강도 챙기고 안전도 챙기는 티알고 제품 설명 끝까지 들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그러면 오늘도 활기찬 하루를 위하여 티알고, 티알고 하세요.